안녕하십니까. 기하와 의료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이공구이공 조윤우입니다. 발표는 첫 번째 주제 선정 이유, 두 번째 진로 속의 기하가 사용된 사례, 세 번째 진로 속의 기하가 사용된 원리, 네 번째 관련 수학 개념, 다섯 번째 느낀 점 순서대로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주제 선정 이유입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의료 분야에서는 어떠한 기하 개념들이 무슨 목적으로 적용되고 있는지 궁금증이 들어 이렇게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진로 속의 기하가 사용된 사례로 체외 충격파 쇄석술이 있습니다. 체외 충격파 쇄석술이란 몸 밖에서 높은 에너지의 충격파를 발생시켜 콩팥이나 요관 결석에 집중적으로 쏘아 부순 뒤 소변과 함께 자연 배출되게 하는 요로 결석의 치료 방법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원리는 인체에 생긴 결석을 타원의 한 초점에 위치, 위치시키고 다른 한 초점에서 충격파를 발생시키면 충격파들은 타원형의 반사장치에 부딪혀 결석의 위치에 모이게 되어 인체의 다른 부분에 큰 손상 없이 결석에만 충격파를 집중시켜 결석을 잘게 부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관련 수학 개념입니다. 위 사례와 관련한 수학 개념은 타원의 한 초점에서 출발한 빛은 타원 경계에서 반사되어 다른 한 초점으로 입사한다 라는 타원의 성질입니다. 마지막으로 느낀 점입니다. 학교에서 기하 내용을 배울 때는 이러한 내용이 과연 실생활에 쓰이기는 하냐는 의구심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의료기기에 기하 개념들이 접목해서 사람들의 치료에 쓰이고 있다는 것이 신기했고 우리가 배우는 수학 개념들이 일상 실생활에서도 다양하게 쓰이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